안녕하세요. 송뚠뚠입니다. 이번 영상은요, 최근에 심심해서 재밌는 게임이 없나 찾던 도중에 우연찮게 접하게 된 모바일게임 요괴라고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모바일 게임에 돈을 쓰는 건 좋아하지 않아서요. 무과금으로 진행 중인데요. 그렇다고 과금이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사람마다 전부 가치관이 다르니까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저는 무과금으로 진행 중인데요. 다른 여타 모바일 게임과는 다르게 이벤트가 엄청 많습니다. 오픈한 지도 얼마 되지 않았고요. 그래서 무과금으로 진행을 하더라도 딱히 아쉽지 않을 만큼 뽑기도 가능하고 과금러분들이 즐기는 컨텐츠 모두 즐길 수 있는 점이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꼭 좋은 캐릭이 답이 아니고 조합별로 상성도 타고 어떤 조합이든 소위 말하는 핵과금러분들의 넘사벽 덱이 있다 하더라도 구하기 쉬운 일반 캐릭들로 공략이 가능하다는 점, 조합으로 극복할 수 있다는 점이 이 게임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선 제가 오늘 하루 동안 벌어들인 별석, 여기서 말하는 화폐단인데요. 뽑기도 하고 스태미너도 사고 그런 화폐단입니다. 이걸로 하루만 열심히 해도 이 정도로 많은 횟수의 뽑기를 시도할 수 있다는 점이랑 그런 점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열어볼까요? 희대의 똥손인 제가 과연 무언가 얻을 수 있을까요? 자, 가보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벤트 중이에요. 고대 티어라는 여기서 지금 현재 가장 높은 티어의 소환 몹들이 한 2배의 확률이었나? 2배의 확률로 나온다네요. 이런 이벤트 때 뽑기를 해야죠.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뽑을게요. 긴장감을 위해 스킵은 하지 않습니다. 뽑기는 이 맛에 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자, 여기 번쩍거리는 거는 일단 다 좋지 않은 아이들이네요. 자, 재구매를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갈게요. 느낌이 좋지 않네요. 자, 영웅이 두 마리가 떴네요. 뭘까요? <laughs> 어떻게 이런 애들이 두 마리가 똑같은 게 뜨죠? 자, 다시 한번 갈게요. 재구매.
자, 영웅이 하나 떴네요. 뭘까요? 약장수 파르라는 좋은 힐러 캐릭이네요. 마침 없었는데 잘 됐네요. 자, 한번 취소를 하고 몇 개가 남았는지 보죠. 왜냐면 스태미너를 살 거를 항상 스태미너 살 별석을 남겨두어야 되거든요. 한 두 번 정도 더 뽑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갑시다. 나와라! 이 아이가 나중엔 좀 저주스럽게 보일 수도 있어요. <laughs> 잘 안 주거든요. 자, 영웅이 하나 나왔네요. 뭘까요? 또 나왔네요, 얘. 뭔가 느낌이 싸하네요. 마지막. <laughs> 그래도 영웅은 잘 나오죠? 뭘까요? 근데 이 캐릭은 혹시 하시게 되면은 안 쓰시는 걸 추천합니다. 좋은 점을 모르겠는 캐릭터예요. 네, 이렇게 저의 뽑기는 끝났네요. 뭔가 상처만 남은 뽑기였네. 한 번만 더 할까요? 한 번만 더 할까요? 나와라! 과연? 네, 망했어요. 자, 이제 자제를 하죠. 이걸로는 스태미너를 사는 걸로. <laughs> 혹시라도 재밌어 보인다거나 혹시 이 게임에 관심이 있어서 시작해보고 싶은 분들이 계시다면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댓글 남겨주세요. 자, 저는 <laughs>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울면서 잠에 들어야 될 것 같네요. 자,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남겨주시면 저에게 정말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